닥터가물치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자는 게 가장 건강하게 잠을 자는 것일까요? 흔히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지금 제가 요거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유튜버들을 검색했는데 오른쪽으로 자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왜 안 좋은지 설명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대부분 오른쪽으로 잠을 자면 좋지 않다. 오른쪽으로 잠을 자면 안 좋은 사람들은 흔히 좀 심장이 안 좋은 분입니다. 내일 만약에 내일, 내일 면접을 간다. 아침에 얼굴이 좀 뽀송뽀송하게 보여야 된다. 내일 소개팅을 한다. 오전에 소개팅을 한다. 좀 뽀송뽀송하게 보여야 된다. 근데 나는 좀 심장이 안 좋은 분이다. 이런 경우에 자, 이쪽이 오른쪽이고 이쪽이 왼쪽입니다. 오른쪽으로 누워 자면 상대적으로 어디가 눌리게 되죠? 이 부분이 상대적으로 눌리게 되죠. 자, 혈액이 어디로? 우리 몸을 순환하는 혈액은 바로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아래쪽, 위쪽. 얼굴 쪽에 있는 것들은 이제 이쪽을 통해서 들어오고 하지에 있는 것들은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죠. 그런데 이 부분의 압력이 높다면은 상대적으로 부하가 되고 혈액이 저류가 되죠. 위쪽으로 저류되고 아래쪽으로 저류된다. 오른쪽으로 누울 때 심장에 가해지는, 우심방에 가해지는 압력이 높다. 그렇게 함으로써 심장으로 들어오는 압이 높아질 수 있다. 그럼으로 해서 부을 수 있다. 이런 경우 때문에 오른쪽으로 누워 자지 말라고 일반적으로 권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식도염이 있고 가슴 타는 증상이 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는 이미 연구로 증명됐습니다. 왼쪽으로 누울 때 위산 분비를 약 팔십칠, 팔십칠 퍼센트를 줄여준다. 위산 과다를 줄여준다. 그럼으로써 아침에 속쓰림과 가슴이 타는 증상을 억제시켜주더라. 그럼으로 해서 왼쪽으로 누워 자라. 왜? 중력 때문에 왼쪽으로 누워 자면은 상대적으로 중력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자, 어쩔 수 없이 먹고 바로 누워야 된다. 왼쪽으로 자야 될까요? 오른쪽으로 자야 될까요? 정답은 왼쪽. 흔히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했죠. 왼쪽으로 누워 자면은 이 부분이 왼쪽이에요. 그 음식이 이쪽으로 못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가 않고요. 오히려 이 넘어갈 때 오히려 이 부분을 왼쪽으로 좀 개방시켜준다. 이런 소장이나 이런 부분 왼쪽으로 개방시켜주고, 여기 췌장이 있는데 이 췌장의 기능도 오히려 개선을 해서 소화 불량의 입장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왼쪽으로 누워 자는 게 소화에 훨씬 많이 도움이 되겠다. 그래서 파격적으로 보시는 이런 베개, <laughs> 왼쪽으로 누워 자면서 위산이 올라오는 걸 억제하는 이런 베개도 있어요. 한 삼십만 원 하더라고요. 저라면 안 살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것도 팝니다. 그 다음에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휴식을 가장 편하게 해주는 자세. 근육의 긴장을 가장 많이 풀어주고 최고의 휴식을 주는 자세는 의학적 중립 자세. 바로 이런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자, 이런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는 굉장히 편안함을, 몸에 편안하고 근육에 최대한 이완을 시켜주기 때문에 다음날 피로 회복에서는 가장 최적이죠.
하지만 아주 치명적인 단점 뭘까요? 예, 애들입니다. 애들이 에, 아빠가 자네? 아빠 놀아줘 하면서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쿵 떨어집니다. 정말 아픕니다. 여기 심장이 있는 부분에 막 정말 막 뛰어다닙니다. 또 가장 치명적인 바로 여기서 막 콩콩콩콩 뜁니다. 진짜 죽을 것 같이 아픕니다. 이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절대 똑바로 누워 자지 않습니다. 옆을 보고 잠을 자죠. 자, 근데 요거 똑바로 자는 거는 척추가 안 좋으신 분한테는 척추 압력을 높여서 통증을 악화시키는 결과를 낳게 되죠. 즉 alignment를 맞추는 자세를 권합니다. 이런 분들한테는 팔을 매트릭스에 닿게 깔고 얇은 베개를 다리 사이에 끼면서 척추강내 공간을 확보하면서 alignment를 맞춰줍니다. 그래서 척추신경에 가해주는 압력을 줄여주는 요 자세를 권장합니다. 또 태아 자세라는 자세 역시 마찬가지로 척추강내 압력을 줄여주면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하죠. 자, 코골이의 입장입니다. 코골이가 있는 분들은 똑바로 누워 자는 자세가 좋지 않습니다. 왜? 자, 똑바로 누워 잔다. 혀, 인후부, 요 부분의 압력, 요 부분이 좁아지겠죠? 그렇습니다. 바로 코골이를 악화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죠. 다 중력 때문에. 또 여기서 베개까지 높게 한다면은 요 부분의 압력, 자, 요 부분의 에어웨이를 더 좁게 만들 수 있겠죠. 코골이를 악화시킬 수 있다. 이런 분들은 옆으로 자라. 자, 사람마다 편한 수면 자세는 다릅니다. 너는 어떻게 자라, 너는 어떻게 자라 이런 거 없습니다. 자기한테 가장 맞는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양질의 수면을 취하시길 바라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위장이나 심장, 척추가 안 좋으신 분들은 자, 본인에 맞는 수면 자세를 취하면서 양질의 수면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수면이 삶을 바꿉니다. 양질의 수면을 누리면서 좋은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닥터가물치였습니다.